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캠퍼스 택시의 대표 이종률입니다. 저희 회사는 대학생들을 위한 택시 승차 공유 플랫폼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. 대학생들을 위한 택시 동승 커뮤니티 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아무래도 통학을 할 때 보면은 대학생들이 택시를 혼자 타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래도 아무래도 같이 타게 된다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택시를 탑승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제 버스나 지하철을 평소에 이용하고 계실 텐데, 이용할 때 보면은 버스가 이제 아무래도 노선 때문에 정차를 많이 하고, 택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더 빠르고, 그리고 통학 시간에 이제 버스나 지하철에서 일어서서 탑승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택시에서 이제 앉아서 탑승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의 강점은 좀 더 저렴하고 좀 더 빠르고 좀 더 편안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을 것 같아서 올해까지는 고객 유치를 목표로 하고 있고, 내년부터는 이제 매출과 그리고 또 다른 기업들과의 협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